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손에는 키움증권의 아주 흥미로운 산업 분석 보고서가 들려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보니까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랑 스테이블코인 이 두 가지가 앞으로 국내 인터넷 또 게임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분석한 내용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변화를 예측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자료들을 보면서 어떤 변화가 핵심인지 또 여러분께서 뭘 주목하셔야 할지 한번 좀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우선 보고서가 딱 짚는 게 에이아이하고 스테이블코인, 이걸 뭐랄까 중장기적인 거대 트렌드로 보고 있다는 점이요.
네, 그렇죠. 단순한 기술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 동력으로 보는 거죠.
특히 에이아이는 이제 그 자율형 에이전트라고 하죠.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AI. 이걸 통해서 자산 관리나 광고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자율형 에이전트.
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아시겠지만 가치가 안정적인 디지털 화폐잖아요. 이걸 결제 민주화를 가져올 핵심 기술로 보고 있어요.
여기서 좀 재밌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이 성공하려면 그냥 발행하고 유통하는 걸 넘어서서 어, 얼마나 많은 사용자를 끌어모으고 또 그들을 계속 묶어둘 수 있느냐, 여기에 달렸다는 거예요.
아, 사용자 확보가 관건이다.
네, 그러니까 결제 과정을 아주 단순화하고 비용을 확 낮춰서 뭐랄까, 판매자랑 사용자 모두한테 이익이 돌아가는 그런 상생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다 보면 기존의 결제 시스템, 특히 카드사들은 아무래도 좀 압박을 받겠죠. 수익 모델 변화가 불가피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런 흐름 속에서 특히 카카오페이의 잠재력을 상당히 높게 평가하는 것 같아요. 뭐 한국의 대표적인 간편결제 플랫폼이니까요.
네, 맞아요.
AI 기반의 자산관리 에이전트 그리고 광고 모델 이걸 잘 결합하면 사용자 경험을 확 끌어올릴 수 있고 이게 결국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거다 뭐 이런 전망인데요.
음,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네요.
그래서 목표 주가를 무려 십삼만 원까지 제시했더라고요. 이런 확장 가능성을 보고요.
아, 십삼만 원. 그만큼 기대가 크다는 거군요. 그리고 카카오랑 또 오픈에이아이의 협력 가능성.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로 짚고 있어요.
아, 오픈에이아이와의 협력, 지피티 파이브 같은 거요?
네, 그런 차세대 AI 모델이나 어쩌면 더 나아가서 에이지아이, 그러니까 범용 인공지능 선언 가능성까지 언급하면서요. 만약에 이런 기술이 카카오 서비스에 딱 붙는다면 광고 시장의 판도가 바뀔 수도 있고 아예 새로운 구독 경제 모델 같은 것도 만들어낼 수 있다.
네.
뭐 이렇게 분석하는 거죠.
와, 그 파급력이 엄청나겠는데요.
그래서 카카오의 AI 관련 내재 가치를 십이조 원이 넘게 평가한 거고요.
그렇군요. 물론 네이버 이야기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목표 주가는 삼십만 원으로 올렸지만 좀 다른 시각도 있더라고요.
네이버는 또 자체 AI 전략이 있죠.
네, 그 sovereign 에이아이라고 하죠. 자체 기술 주권을 지키려는 전략. 근데 이것과 동시에 글로벌 빅테크와의 협력도 좀 유연하게 가져가야 한다 이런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음, 균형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네, 네이버 파이낸셜 가치도 십이 점 사조 원, 상당히 높게 평가했지만 AI 에이전트 활용 측면에서는 어, 카카오페이보다는 아직 좀 더 보여줘야 할 게 많다. 약간 이런 뉘앙스도 느껴졌어요.
네, 각각 좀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분석이네요. 근데 이런 플랫폼 기업들의 전략 변화가 단순히 금융이나 광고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는 점, 이게 또 중요합니다.
아, 그렇죠.
이 에이아이랑 스테이블 코인이 합쳐지는 흐름이 게임 산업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특히 그 수수료 문제요. 이 전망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맞아요. 저도 이 부분 보고 좀 놀랬어요. 구글이랑 애플이 게임에만 유독 그 삼십 퍼센트라는 높은 앱스토어 수수료를 매겨왔잖아요.
네, 아주 고질적인 문제였죠.
근데 스테이블코인 기반의 새로운 결제 시스템이나 플랫폼이 나오면 이 기존의 높은 수수료 구조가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보고서는 그래서 이 수수료율이 점진적으로 어, 이천이십구 년까지 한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예측하더라고요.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면 와, 엄청난 변화인데요.
네, 특히 모바일 게임 매출 비중이 높은 우리 게임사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죠. 비용 부담이 확 줄어드니까요.
네, 어떻게 보면 플랫폼의 절대적인 영향력이 좀 약화될 수 있다는 신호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런 의미도 있죠.
아, 그래서 보고서에서 넷마블, 엔씨소프트, 카카오게임즈 같은 기업들 실적이 좋아질 거다. 목표 주가도 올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수수료 인하 수혜가 예상되는 거죠.
특히 엔씨소프트는 아이온투라는 신작 기대감도 큰데 수수료 인하까지 맞물리니까 게임 업종 최선호주로 꼽혔고 넷마블은 투자 의견 자체가 상향 조정됐네요.
네, 게임사들 입장에서는 비용 구조 개선이랑 신작 모멘텀이 같이 올 수 있는 그런 시점으로 본다는 분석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요. 정리해보면 AI 자율 에이전트와 스테이블코인, 이게 그냥 기술 트렌드를 넘어서서요. 음, 국내 인터넷 게임 산업의 구조 자체를 바꿀 만한 그런 잠재력을 가진 것 같습니다.
네, 분명 큰 변화의 시작점에 있는 것 같아요.
결제 방식부터 광고, 게임 유통까지 정말 많은 게 달라질 것 같네요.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걸까요?
이런 기술 발전, 또 결제 시스템의 변화가 단순히 기업들의 가치 평가를 넘어서서요. 앞으로 여러분, 우리 각자의 금융생활이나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인 거죠.
아, 개인에게 미칠 영향?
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또 광범위하게 변화가 올지도 모르거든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